진정한 영웅은 그의 힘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결단력과 용기로 장애물을 극복하는 능력으로 측정됩니다. 가장 위대한 승리는 준비와 신중한 계획을 통해 달성됩니다. 리더십의 진정한 시험은 한 사람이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충성심과 헌신은 위대한 지도자의 특징입니다. 인내와 인내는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자질입니다. 지혜는 경험과 실수로부터 배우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지도자는 항상 자신의 나라와 국민의 필요를 자신의 것보다 우선시해야 합니다. 정직과 성실은 신뢰와 존경의 기초입니다. 위대함은 현재를 넘어 미래를 계획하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진정한 전사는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의 국민의 더 큰 이익을 위해 싸웁니다. 훈련과 자기 통제는 어떤 노력이든 성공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절대로 상대를 과소평가하지 말고 항상 예상치 못한 일에 대비해야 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본보기로 이끌어야 합니다. 성공은 노력, 헌신 그리고 탁월함에 대한 헌신의 결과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위대한 지도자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때와 조심해야 할 때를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애국자는 국가의 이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할 것입니다. 위대함은 인내와 포기를 거부함으로써 달성됩니다. 진정한 영웅은 자신의 삶보다 다른 사람의 삶을 우선시하는 사람입니다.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꺼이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진정한 리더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고려합니다. 가장 위대한 전투는 두려움과 의심에 맞서 자신 안에서 일어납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대한 승리입니다. 진정한 힘은 물리적인 힘이나 무기가 아니라 내부에서 나옵니다. 위대함은 노력과 실수로부터 배우려는 의지를 통해 달성됩니다. 진정한 리더는 모범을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따르도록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가장 위대한 승리는 인내와 결단력을 통해 달성됩니다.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꺼이 적응하고 변화해야 합니다. 사람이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다른 사람들과 주변 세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